자, 안녕하세요, 소름나입니다. 오늘은 또 미드가 아니고 서포터를 할게요. 서포터 소나, 또 우리 원딜은 진. 요즘 진을 되게 잘 만나는 것 같아요. 계속 하면 진을 만나네. 이번에도 파편 소나로 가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.
자, 일단 leash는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파워코드로 leash는 하지 않습니다. 어? 이걸 들어와? 뭐야 이거? 싸워 싸워. 쫄 거 없어, 싸워. 저 이건 잡았죠? 야, 우리 진이랑 트런들인데 들어온다고? 이것도 잡았죠?
여기 예술이 날 기다리고 있다.
아, 3kill 먹고 시작하네. 뭐지? 아까 전 우리 팀 형들이 상대팀에 입금했나? 이걸 들어온다고? 자, 질리언 상대할 때는 한 5렙까지는 Q 좀 맞아줘도 되거든요. 근데 5렙 넘어가면은 질리언 폭탄 맞으면 안 돼요. 굳이 진이랑 하는 영상만 올리는 게 아니라 지금 듀오도 아니거든요. 진짜 지금 돌리면 웬만하면 진을 하더라고요. 진이 뭐 좋아졌나? 일단 700골드는 무난하게 뽑을 것 같은데, 아, 이거 풀 쓰고 죽일 걸 그랬나? 아, 아니야. 풀은 좀 아끼자. 어차피 이겼는데 풀을 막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세상에
아니, 어쩔 수 없잖아. 이거 진영이 이렇게 과격하게 들어가면 그때 막 소나도 깡패가 되는 거야. 그리고 이제 웬만하면 타워골드는 좀 같이 먹으세요. 진이 이렇게 잘 컸으니까 같이 먹어도 돼. 이번 라인 밀면은 아마 다음 대포 라인이거든요. 그죠? 아, 아니야. 말하지 말자. 괜히 또 여기 티어분들 비위 건드렸다가 안 돼, 안 돼. 집에 가자네. 오케이. 할 줄 아는 분이네, 이분도. 자, 기분 좋게 첫템 파편, 거기다 똥신에 핑화까지 나왔죠. 그리고 있잖아요, 제가 해보니까 이 다음에 그냥 신발 바로 올리는 게 제일 좋긴 하더라고요. 어차피 파편 딜이 한 8, 9렙, 10렙까지는 괜찮거든요. 그래가지고 신발 올리는 것도 괜찮기는 해요. 핑화는 원딜이 부시에 박아줬으면 용 앞에 박아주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지금 우리가 완전 주도권이 있어서.
야, 질리언 이걸 먹는다고? 왔나보다. 이거 온다. 이거 침착하게. 텔 끊겼죠 지금? 아까 누구 텔 탔었는데 누가 끊었지? 미드 블라디가 텔을 탔는데 우리 말자가 텔 끄는 것 같아요. 나이스. 이러면은 진짜 개굿이죠. 용도 먹고. 이건 좀 가줄게요 그냥. 갈까 말까. 어이, 궁을 쓰네. 아이고, 질리언이 있구나. 와, 진 진짜 개좋네. 아, 원딜은 진짜 이 부실골, 특히 골드 구간에선 <laughs> 진이 좋은데? 바로 가줄게요. 퇴로 차단. 힐만 주고 어시만. 이거 한번 해볼까? 해볼까? 나르네? 약간 끌어들이는 쪽으로. 어차피 라드로 계속 올 거거든요? 아, 이 정도만 해도 우리 top이 개이득이죠? 나르는 텔 타고 아무것도 못하고. 아, 근데 진짜 약간 판도 팀원들이 되게 정상이거든요. 이걸 와? <laughs> 도망가야지. 아프지. 파편 소나가 초반에 진짜 좋아요. 딜이 너무 세. 이건 죽었다. 아, 이거 궁을 써주네. 우리가 죽나? 잠깐만. 나르도 다시 왔는데? 이거 다 살았다. 다 살았다. 트런들 기둥, 똥꼬 기둥. 죽일 수 있나? 아, 아깝다. 근데 이거 막은 것만 해도 나르가 아직까지 안 갔네. <laughs> 전 망했는데 나르는? 약간 꼬리 흔들면서, 아, 캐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6 안 되겠지? 6 안 되겠지? 잠깐만, 잠깐만. 계산 잘못했다. 아, 이건 미안하네. 실수했죠. 그리고 그 다음 템은 광휘의 검을 가서 제가 뚜까 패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내가 궁 빼줬으니까 살 거예요 아마. 나이스. 그럼 얘네 둘은 나한테 다 죽는 건데 이거? 잠깐. Kiting을 하면서 간다고? 이거 죽었죠. 일단 얘는 제가 이속이 빠르니까 얘는 죽었고.
헤헤헤헤. 옛다 옛다. 덜 억울하게 저만은 써줬어요. 어차피 이긴 거라. 아까 보셨죠? 소나가 궁 맞아줘서 우리 진한테 케이틀 궁 못쓰게 해주는 설계. 그 뒤로 진이 캐틀이랑 질리언 끌어들여서 더블 킬을 먹는. 아, 꼬록이긴 한데 이게 다 신발을 사서 그래요. 신발. 이속이 빠르니까 빨리 붙잖아요. 죽여! 뭐야, 안 죽었어. 아, 힐 써줬나? 파편 소나의 장점이 초반에 딜이 세서 굳이 크레센도에 연연하지 않아도 되긴 해요. 그리고 크레센도가 맞추기가 되게 이러면 아, 우리가 죽었네? 나는 사나? 아, 이거 질리언이라도 아! 아, Q가! 아, 질리언한테 Q가 다 쓰면 잡는 건데 다 의리가 없죠. 근데 많이 따라잡혔다. bottom이 많이 죽었나? 오! 무빙! 아, 근데 올라프가 조금 좀 아쉽긴 하네, 올라프 형이. 이러면 용도 먹죠. 일단 좀 뒤쪽에 있어서 좀 들어오는 거, 보려 그랬는데 진이 밀어버리네요. 아, 이건 좀 그만 좀 맞아주지. 어? 가자. <laughs> 저 더 설계. 왜 일로 뛰어? 잠깐만. 잡긴 했어요. 이것도, 아, 이건 조금 빼자, 빼자. 빼. 아니, 말자도 왔네. 이런 가야지. 말자 쪽으로 붙을게요. 맞아주고, 진이 맞았네? 어? 너 안 가? 너 안 가? <laughs> 안 가? 아, 저 블라디도 정신이 없는데 지금? 타워골드는 같이 먹읍시다. 이게 그게 있어요. 완전히 서포템을 갈 거다 그러면 타워골드를 안 먹는 게 좋고요. 딜템을 갈 거다 그러면 타워골드는 조금 빼서 먹으세요. 왜냐면 서포템은 되게 싸거든요. 근데 딜템은 좀 비싸. 차템을 뭐 마나 관리도 잘 되고 하니까 바로 리시벤 올릴게요. GLP나 뭐 그런 거 가는 것보다 세긴 세서 이러면 한 대만 치고 타워로 뺄게요. 보이시죠? 반피. 바로 풀 빼죠. 이게 파편 소나의 장점이 반피는 계속 깐다고 보면 돼요. Q평 한 방에. 어라?
아, 아깝다. 안 갔네. 이러면은 라인 오면은 캐틀은 잡죠. 이게 라인 박히기 전에 요때 라인 박히면 뒤로 뺄 수 있어서. 왜 물음표 찍지? 죽이면 안 됐나? 네, 라인이 박히면 들어온다는 걸, 어이씨, 그걸 알기 때문에 이건 내가 갔네? 한 명 보낼 수 있나? 못 보내네. 아이고. 와드 때렸다. <laughs> Bottom에서 좀 데스가 나긴 했는데 전반적으로 괜찮기는 해요. 아직까지. 좀 더 죽어도 괜찮을 것 같긴 해. 이제 리치베인 나왔으니까 사실 무서울 게 별로 없거든요. 나르나 블라디 빼고는 딜이 잘 박힐 거예요. 폭탄에 죽었네. 나 죽나 이거? 잠깐만. 야, 너 궁은 왜 썼냐? 나도 궁이 없는데? 어라? <laughs> 도끼 실화야 이거? 올라프 형이 좀 이거 아래로 가서 끌어들일게요. 그냥 나 한번 죽고 끌어들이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3death? 아, 쟤네들 다 죽이면 3death인데. 이렇게 여기서 소나가 장렬히 죽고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너 왜 이렇게 테를 늦게 썼냐? 아, 하나밖에 못 죽이네. <laughs> 올라프 순식간에 피가, 이거 말자 살리러 바로 갈게요. 올라프 컷. 아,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나를 왜 이렇게 약하냐? 몸은 좀 단단한 것 같은데 나르가 너무 존재감이 없는데? 근데 원래 사실 아무리 진 소나라 그래도 질리언 캐틀이 더 라인전 유리하긴 하거든요? 진이 영리하게 바로 집에 갔다 온 것도 아니었고 인베 때 킬 먹고 이런 거 보면은 골드는 아직 할만하다. 아, 골드는 아직 할만한 곳이구나. 구독, 좋아요. 오는 거 하나 자르고 싶은데 뭐야, 바론 치는 거야? 오케이, 바로 반피 나가고. 반피보다 더 달았네? 야, 너 왜 궁을 쓰냐 아깝게? 죽지도 않을 거? 어이씨, 궁이 없으니까 못 들어가잖아. 난청하게 됐네. 이거 바론도 못 치고. 오는 거 하나씩 잘라야 되는데 일단 top 붙어줄게요.
와, 아깝다. 뭐야, 왜 스턴이 늦게 걸려? 뭐지? 어? 블라디 안 뺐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까부터 블라디는 진짜 미친듯이 그냥 딜렀네.
적을 처치.
무슨 딜량 미션이 있나?
적을
자, 이제 여기서 살짝 가보면
아군이 당했습니다. 더블 남은
<laughs> 아, 나르. 아, 나르 형 불쌍하다. 근데 솔직히 나르 라인전 되게 힘든데 나르로 라인전을 하기가 힘들게 여기까지 왔는데 죽어버리네. 원래 캐리 판은 이렇게 또 가져야 돼요. 좀 내가 캐리를 받는 입장이면은 서포트에 막 두를 텐데 이런 판은 이렇게 가져도 팀원들이 아무 말 하지 않습니다.
처치했습니다.
근데 진짜 서포터 소나 파편이 너무 좋아서 이거 파편 가는 건 사람들이 인식이 좀 바뀌어야 돼. 소나는 파편을 무조건 가야 한다. 솔직히 상위 티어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진짜 파편이 개꿀인 것 같긴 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욕먹자, 빨리 와. 질련 잡으러 가볼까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피 다는 거 보이시죠? 한 방에 한 60에서 70% 사이는 나가는 것 같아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원래 질리언도 진짜 무시무시한 캐리력 높은 챔프인데 질리언이 그렇게 하기 쉬운 챔피언이 아니에요. 어? 나 이속 왜 이렇게 빨라? 뭐지? 야, 말자 막 들어가네. 얘 한번 때려볼까? 와, 얘도 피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여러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는데 양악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양악 아니고요. 저는 계속 이 티어에 있습니다. 이렇게 해도 못 올라가요, 여기서는 쉽게. 왜냐면 이상한 친구들 진짜 많거든요. 제가 그런 친구들 영상을 잘 안 올리고 있었는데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진짜 아이고, 이 티어의 실태를 알려면 그런 친구들이랑 하는 영상도 조금 올려야겠어요.
제압되어
아, 진짜 힘들어요. 보면 제일 못하는 사람이 서포터를 가고 그 다음 <laughs> 못하는 사람이 원딜을 가는데 서포터는 제가 가잖아요. 그러면 결국 팀에서 제일 못하는 사람이 오는 원딜, 진짜 이 확률이 제일 높거든요. 와, 이제 피가 막 90%가 나네. 죽을 뻔했다. 블라디궁 왜 이렇게 세? 약간 피 좀 채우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쳐 날뛰네 블라디. 아, 돌아서 오지 진. 아, 좀 아쉽다 판단이. 이거 진 덧, 진 덧. 오케이. 살짝? 뭐야. 아, 잠깐만. 오! <laughs> 아, 저 위로 올라갈 줄 알았는데 풀 써서 못 올라갔네. 아, 이거 마우스가 튕긴 거예요. 핑 보이시죠? 핑. 핑이 86이에요. 핑 때문이야. <clears throat> 구독, 좋아요. 이제 말자랑 소나 가면은, 아, 죽나? 살았다. 뭐야? 아, 얘는 마방이 높네. 여기서 얘까지. 아, 질량 빨라 저거. 하지만 소나도 <laughs> 얍. 아하. 자, 소나 캐리. 아, 근데 쉽다 너무 진짜. 딜량 한번 볼게요. 딜량 3만.